이공이오 고삼 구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이 번 문제 풀이입니다. 이공이사입니다. 이공이오 학년도고요. 그림은 직선 경로를 따라 등가속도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자, 브이티 그래프네요. 그죠? 기울기 그러면 바로 가속도 나오겠다. 그죠? 어, 사분의 팔이죠? 됐죠? 방향 줄어드네요. 마이너스로 가야죠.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됐죠? 객분의 크기 물어봤네요. 이죠. 이. 어, 문제 없고요. 됐죠? 님분의 거리 물어봤습니다. 사 초까지. 그죠? 브이티 그래프는 넓이 사, 팔, 삼십인데 아, 절반. 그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그죠? 십육 맞고요. 그 다음 이 초일 때, 이 초일 때 운동 방향과 가속도 방향. 자, 운동 방향은 플러스 쪽입니다. 플러스. 됐죠? 그냥 편의상 오른쪽으로 할게요. 됐죠? 가속도는요, 속도가 줄고 있죠. 줄고 있으니까 마이너스라고 해야죠. 마이너스. 그죠? 속도가 늘고 있어야 플러스. 그죠? 줄고 있으니까 마이너스라 해야죠. 가속도는. 그죠? 됐죠? 같은 거 아니죠? 틀렸죠? 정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맞습니다. 확인됐죠? 이공이사 고삼 구월 물리학 원 모의고사 이 번 문제 풀이었고요. 정답은 삼 번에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